등수부터 이 어깨가 많이 아파요. 모가지하고 이 어깨.
어깨, 예.
예, 어깨를 뒤로 이렇게 돌리지도 못하고 이걸 잘 돌려요.
뒤로 돌려봐야지.
이게 안 되죠.
아, 이쪽이 오른쪽이. 왼손 여기까지 올라온 게 다예요?
예.
근데 얘는?
얘는 밑에 못 올라가요.
아, 그래. 오른손이.
많이 아파요.
머리는 지금 아픈 증상이 있어요? 항상?
매일같이.
혈압은 어때요?
예, 다 정상이라고 하는데.
근데 아파요?
오른쪽이 많이 아파요.
엄청 불편하겠네. 등도 아프고 어깨도 아프고 막 이래서.
허리가 자꾸 수그러지고.
자, 기도하겠습니다. 머리에 통증은 다 사라지고 예수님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일단 머리가 어떠신가 보세요. 이렇게 앞으로도 해보시고 뒤로도 해보시고.
괜찮아요.
괜찮아요?
예.
통증 없어졌어요?
예.
할렐루야, 할렐루야.
아파요.
와! 할렐루야. 모든 염증이 사라지고 다 사라지고 예수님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팔을 돌려보시고 앞으로도 뒤로도 돌려보시고, 예, 바라보라 하세요. 아까보다 어떠세요? 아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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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멘. 어떠세요?
부드러워진 것 같아요.
부드러워진 것 같아요?
제가 팔이 아파서 일을 그만뒀어요.
예, 예. 아.
그래갖고는 힘이 들어가지도 않은데 할 수가 없는 거예요.
예. 예. 없었어요.
이 오른팔을 많이 쓰는 일을 했거든요.
예.
일을 한 30년을 넘게 했어요.
예.
팔이 아프니까 집안일도 못하고 수건도 못 자고 팔을 썼는데 파도 못 쓰겠는 거예요. 팔이 아파서.
그런데 지금은?
주먹을 들 수가 없는 거예요.
아멘. 지금은 어떠세요?
힘이 들어가네요.
힘이 들어가요? 할렐루야, 할렐루야.